안녕하세요. 화학의 날개를 달자 새빨간 화학의 한쌤입니다. 자, 세 번째 물의 특성 열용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용량을 하기 전에 우리가 각각의 개념인 비열부터 먼저 비열 개념부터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비열은 어떤 물체 1g의 온도를 1도씨 높이기 위해 가해주는 열량으로 단위는 줄 per 그람 곱하기 도씨를 씁니다. 선생님과 화학원 마지막 시간에 한번 배웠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의 비열이 나타난 이 표가 있는데 잘 보면은 이 중에서 물의 비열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보통 우리가 물의 비열을 4.2라고 둡니다. 그래서 수증기는 한 이 정도 되고요. 얼음은 한 이 정도 되네요. 잘 보면 수증기하고 물, 얼음이 같은 H2O지만 비열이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철, 그리고 에탄올. 비열이 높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비열이 높다는 건 같은 질량의 같은 온도를 올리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된다. 즉, 온도가 잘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럼 이 중에서 온도가 잘 올라가지 않는 건 누구다? 바로 물입니다. 철의 경우는 0.108, 에너지를 조금만 줘도 나머지 애들보다 온도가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죠? 철 같은 경우는, 쇠 같은 경우는 조금만 달궈줘도 쉽게 뜨겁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 비열의 다음 개념이 바로 열용량 개념이 나왔는데요. 이 열용량은 뭐냐? 일정량의 어떤 물질 온도를 1도 높이는 데 소요되는 열량으로 비열에 뭘 곱한 거다? 물질의 질량을 곱한 값과 같다. 단위는 줄 per 도씨이다. 따라서 비열이 물질의 특성이었다면 물질의 양과 관련이 없이 단위 안에 그람이 분모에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같은 양일 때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증기, 물, 얼음, 철, 에탄올 같은 양, 같은 온도 올리는데 이러한 에너지가 소비된다. 그래서 물이 10g 있던지 물이 100g 있던지 비열은 항상 얼마다? 그렇죠. 반올림하면 4.2 줄 per 그람 per 도씨. 얘도 4.2 줄 per 그람 per 그람 도씨로 일정하다라는 걸 의미해요. 근데 열용량은 뭐라고 했어요? 이 비열에다 뭘 곱한 거? 그렇지. 질량을 곱한 값이라고 했죠? 그럼 열용량을 봅시다. 물 10g이 있어요. 그럼 물 10g에 해당되는 열용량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비열에다가 누굴 곱한다? 질량을 곱한다. 그럼 4.2 줄 per 그람 도씨에 10g을 곱하게 되면 10g 그람 지워지고 10을 곱하니까 열용량은 42 줄 per 도씨가 됩니다. 그럼 물 100g에 해당되는 열용량은? 그렇죠. 비열에다가 100을 곱하니까 420 줄 per 도씨가 됩니다. 그럼 비열은 물질의 특성이 됐다면 열 용량부터는 물질의 특성이 아니라 양에 따라서 달라지는 크기 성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열 용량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비열에서 단위를 보면은 줄 per 그람 도씨가 되고요. 여기에 뭘 곱한다? 그렇죠. 질량을 곱하게 됩니다. 그럼 뭐가 된다? 바로 열용량인 줄 per 도씨가 됩니다. 그럼 물의 비열과 열 용량을 한번 알아볼 건데, 첫 번째, 같은 양의 열 에너지를 가할 때 열용량이 큰 물질은 열용량이 작은 물질에 비해 온도 변화가 어떻다? 작다. 자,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비열이 있어요. 물 4.184, 4.2라고 할게요. 에탄올 2.41, 얘는 그냥 2.4라고 하겠습니다. 비열이 이렇게 됐어요. 근데 물 10g 있어. 에탄올도 10g 있어. 그럼 열용량 구할 수 있겠죠? 열용량의 단위는 줄 per 도씨가 되고, 왜? 비열의 질량을 곱하면 되니까. 그럼 따라서 물 10g에 해당되는 열용량은 4.2에다가 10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42 줄 per 도. 에탄올은 2.4에다가 10을 곱하면 되겠죠? 24 줄 per 도. 여기에 같은 양의 에너지를 제공을 했어요. 선생님이 42 줄만큼의 에너지를 제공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얘 42 줄만큼의 에너지를 제공했어요. 그럼 열용량의 단위가 줄 per 도씨기 때문에 몇 도 올라간 거예요? 그렇죠. 1도 올라가게 되겠죠? 에탄올에도 같은 에너지인 42줄을 선생님이 제공했어요. 얘의 열용량은 24줄 per 도예요. 에탄올은 24줄을 주면 1도 올라가는데 42줄, 즉 24줄보다 더 큰 에너지를 준 거예요. 그럼 따라서 1도보다 더 높은 값으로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럼 1. 얼마 얼마 도가 올라갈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보세요. 같은 양의 열 에너지를 가할 때 같은 양 42줄, 42줄 선생님이 가했죠? 열용량이 큰 물질은 열용량이 작은 물질에 비해서 온도 변화가 어떻다? 얘는 1도 올라갔고 얘는 1도보다 더 높은 값이 올라갔습니다. 그치? 그래서 온도 변화가 더 어떻다? 작다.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두 번째, 물은 수소결합 때문에 분자 간 인력이 매우 크므로 비열이 커서 다른 물질에 비해 쉽게 데워지거나 식지 않는다. 아까 전에 선생님이랑 같이 비열이 나와 있는 표를 본 적이 있죠? 그때 물은 비열이 매우 높았어요. 그 비열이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비열이 높다는 거는 에너지를 아무리 많이 가해도 온도가 조금만 올라간다는 걸 의미해요. 왜 그러냐? 분자 간 힘이 세면은 그 분자를 끊어줘야 되는데 그 분자를 끊는데 에너지가 많이 든다는 뜻이에요. 물은 어떠한 분자 간 힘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렇죠. 아주 센 수소결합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물은 수소결합을 하기 때문에 분자 사이의 인력이, 즉 분자 사이의 힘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비열이 커질 수밖에 없고 다른 물질에 비해서 쉽게 데워지거나 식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해풍과 육풍을 들 수 있는데 낮이에요, 낮. 낮에는 비열이 큰 물 같은 경우는 온도가 높지 않아요. 그런데 비열이 작은 육지는 온도 변화가 커요. 그래서 온도가 높아져요. 그럼 여기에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쉽게 데워지겠죠? 그래서 표면에 데워진 공기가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에 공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육지 부분, 이 부분에 공기가 부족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디서부터 끌어 들어와요? 그렇죠. 여기 공기가 밀도가 낮고 여기 공기는 밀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육지 쪽에 비어있는 부분을 채워지기 위해서 바다 쪽에서 공기가 유입되면서 부족한 공기를 채우게 됩니다. 따라서 낮에는 뭐가 분다? 해풍이 불어요. 바다 쪽에서 육지 쪽으로.
자, 반대로 밤이 됐어요. 비열이 작은 육지 같은 경우는 온도가 쉽게 떨어져요. 온도가 쉽게 떨어진다는 거는 공기의 온도가 떨어지면서 공기의 밀도가 커지고 아래로 쌓이게 돼요. 즉 여기에 공기가 풍족하게 됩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바다 쪽은 비열이 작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상대적으로 얘보다 밀도가 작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공기가 밀도가 작고 육지에서는 공기의 밀도가 크기 때문에 밀도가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공기의 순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밤에는 뭐가 분다? 육풍이 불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물의 두 번째 특성으로 인해서 생물체의 체온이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물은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비열이 높고 열용량이 커서 물의 온도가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생물체의 체온을 유지시킬 수가 있습니다. 적절한 온도에서. 그래서 사람의 몸 같은 경우는 한 36.5도 정도로 유지를 잘 시켜주죠. 자, 세 번째 특성. 지구 표면에는 매우 많은 양의 바닷물이 존재하므로 바닷물의 열용량은 매우 크다. 지구 표면을 덮고 있는 많은 양의 물로 인해서 지구 전체 온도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쉽게 확확 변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겨울, 여름 온도차가 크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전체적인 에너지 분포를 봤을 때는 쉽게 확확 변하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바다 덕분에 우리가 놀 곳도 있고 지구의 온도도 일정하게 유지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생각 더하기 50도 정도의 뜨거운 물에는 화상을 입기 쉽다. 그러나 50도 이상인 한증막 안에 있는 사람들은 화상을 입지 않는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여러분도 혹시 찜질방 가본 적 있어요? 찜질방 그 내부에 한증막 같은 곳이 있는데 거기 뭐 50도, 이렇게 50도 이상으로 표시된 곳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50도는 뜨겁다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한증막에 들어가면은 뜨겁지가 않아요. 한증막이라는 거는 증기가 막 뜨거운 증기가 올라오는 곳을 한증막이라고 해요. 그래서 왜 그러냐? 물의 비열은 수증기의 비열보다 어떻다? 매우 크다. 한증막에 있는 수증기는 50도보다 더 높은 온도지만 비열이 작아서 한증막에서 사람이 어떻게 된다? 그렇지. 화상을 입지 않습니다. 자, 새빨간 내신 개념 짚어보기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 일시정지 한 다음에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다 풀었죠? 물의 가열 곡선을 찾아 얼음과 물, 수증기의 비열 크기를 비교해 보자. 다른 글씨는 말고 그냥 여러분들이 이 그래프 한번 봅시다. 이 그래프를 먼저 보면은 이쪽은 영하 25도죠? 영하 25도라는 거는 얼음부터 출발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그래프 일단 X축과 Y축을 먼저 봐야 되는데 X축은 가열한 열이에요. 양이 같을 때 얼만큼 가열했는지 또는 가열 시간이라고 합시다. 어차피 가열 시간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내가 가해준 열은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Y축은 온도예요. 그래서 이 기울기 여기를 봐야 됩니다. 어떻게 되느냐? 처음에 얼음부터 봅시다. 일단은 영하 25도씨부터 0도씨까지 여기는 우리가 상태를 얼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얼음인 상태, 이 상태를 확인하니까 이만큼의 에너지가 가해졌을 때 온도는 얼마큼 올라간다? 이만큼 올라가더라. 25도씨만큼 올라갔죠? 이만큼 에너지를 가했을 때. 그럼 봅시다. 물. 물도 똑같이 25도씨 올라갈 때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왜냐? 비열의 크기를 비교하라고 했잖아요. 비열은 줄 per 그람 도씨예요. 일단 질량은 모든 상태가 다 똑같겠죠? 온도는 분모했으니까 온도도 동일하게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온도를 25도씨로 동일하게 맞춰줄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다 선생님 잠깐 써줄게요. 얼음의 경우는 25도씨 올라갈 때 한 요 정도? 이 정도 증가했어요. 이 크기를 보면 돼요. 이 길이 크기. 그럼 물을 봅시다. 물. 물의 경우 25도씨면은 여기 0도씨부터 25도씨 여기죠? 이렇게 25도씨, 똑같이 25도씨 올라갈 때 이만큼의 에너지가 가해졌습니다. 즉 이만큼 에너지를 가했을 때 25도씨가 올라간 거예요. 그럼 이 둘 차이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잘 보세요. 같은 온도를 올리는데 누가 더 에너지 소비가 더 많아요? 그렇죠. 같은 온도 25도씨를 올리는데 물의 에너지 소비가 더 크죠? 그렇다는 거는 물의 온도를 올리기가 더 어렵다는 걸 의미해요. 즉 무슨 말이냐? 비열이 더 크다, 열용량이 더 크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번에 수증기를 봅시다. 수증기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잘 보면은 얼음과 비슷비슷해요. 얼음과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찾아내기가 어렵습니다. 누가 더 큰지. 근데 알 수 있는 거는 수증기 25도씨 올라갔을 때보다 물 25도씨 올라갈 때가 에너지가 더 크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얼음과 수증기 크기는 별로 미묘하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내긴 어렵지만 뭘 알 수 있느냐? 물을 25도씨 올리는 게 더 어렵다라는 것까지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한번 비열을 적어보면은 얼음의 경우는 뭐 2.108 줄 per 그람 per 도시고요. 줄 per 그람 도시고요. 물 같은 경우는 반올림에서 4.2 줄 per 그람 도시고요. 수증기의 경우는 1.996 줄 per 그람 도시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물의 비열이 얼음의 비열보다 크고 그리고 수증기의 비열보다 어떻다? 크다. 그래서 물의 비열이 제일 크다. 누구보다? 얼음과 수증기보다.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얼음이 물 위에 뜨는 까닭 한번 생각해보자. 물에서 얼음이 될 때 수소결합에 의해서 어떤 구조를 갖는다고 했어요? 그렇죠. 육각형 구조를 갖는다고 했죠? 육각형 구조를 가지면서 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얼음은 물보다 부피가 어떻다? 더 커진다. 밀도가 어떻다? 더 작아진다. 그래서 얼음의 밀도가 물의 밀도보다 작기 때문에 구분형 구조의 얼음은 내부의 빈 공간이 많은 육각형 모양으로 물보다 부피가 어떻게 된다? 크게 된다. 커지게 된다.